이거 핵쟁이라고?
아, 내가 먼저 들어갈게.
무승부 가능?
먼저 들어갈게. 먼저 들어갈게.
아까 볼스카야?
아, 닥치라 개새끼야. 저쪽 겐지궁이 훨씬 빨라요. 어떤 멍청한 원숭이가 존나게 쳐맞아주고 있거든요.
네. 내가 안 쳐맞았어. 잡아, 그리고 그러면.
어, 나 뽕, 뽕 못 주나? 아, 큰일났다. 길계산 잘못했어.
괜찮아.
아, 살려줘! 살려줘! 야, 야, 뽕, 뽕, 어때, 뭐야. 저기 뽕겐 어떻게, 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
겐지 계속 물어.
내가 잡아줄게, 내가 잡아줄게.
겐지 위치 계속 물어. 그래, 저래.
나이스.
어, 잡았는데? 피 잡았는데?
야, 자리 힐 밴, 자리! 아, 아니구나. 메르시 힐 밴.
어, 내려가면 되나, 이거? 히트대 암프.
어, 야, 왜 힐, 힐이 안 되냐? 야, 라인 힐 밴. 이게 뭐 있냐?
엄마 돌아와라 개새끼야.
야, 윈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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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서.
엄마 돌아와라 개새끼야.
아, 돌아왔다, 개새끼야.
야, 뻥 찼어. 찼어, 뻥 찼어.
어떻게 살았노?
뽕 찼어? 뽕 주세요. 저, 나 뽕 줘, 나 뽕 줘, 알았지?
망치 알아서 피하세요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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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뽕스턴 가세요, 뽕스턴.
이거 윈서, 윈서 뽕, 윈서 뽕, 윈서 뽕.
어? 미안! 야, 겐지, 겐지 방 안에.
아, 겐지님 뭐 하세요? 겐지님.
보는 중, 보는 중.
어, 얘 뭐야?
잡았어, 잡았어.
야, 라인, 라인 뽕. 아, 뭐야, 망치, 망치.
나이스.
야, 탱커 싹 힐 밴.
윈, 윈스턴 겐지 보세요.
되는데?
아, 조졌다. 아, 조졌다. 야, 우리 힐, 힐러 없다. 힐러 없다, 힐러 없다, 힐러 없다, 힐러 없다, 힐러 없다.
힐러 없어? 힐러 없어? 한 명 뒤로 와봐.
우리 용이 있으니까 괜찮아. 망치 온다 이거.
겐지 거리 좁힌다.
아니야, 망치 썼어, 망치 썼어.
어, 망치 썼어. 나이스.
라인 물어봐, 라인 물어봐.
라인 보는 중.
야, 뒤에 짝갈배.
여기 물어야 될 것 같은데. 나이스 일 밴. 나이스 일 밴. 뒤에 뒤에 아나 아나 겐지야 뒤에 아나 있다.
헐.
잡았다. 도망가라. 탱커 차이 탱커 차이.
여기 위도우 존나 족밥이야.
멜시가, 아, 더 밟았다.
이제 일 초만 참아.
아, 안 돼! 나 뻥 있어, 뻥 있어, 뻥, 뻥.
뽕 있어? 줘.
야, 나 뽕검인데? 다, 이거 잡아야 된다, 이거.
그런데 나이스 검. 우리 저기 뭐 있다. 거점에 거점에.
야, 이걸 밀었어? 한 대, 한 대 긁었으면 됐는데?
미안. 나이스 망치.
야, 야, 찍었어.
내가 잡았어.
안 건들면 돼. 안 건들면 되는데 건드렸네.
아, 씨발, 이거, 아, 나 존나 재밌었네.
나도.
아, 개꿀잼.
어?
뭐야, 우리 위도우 잘했나 보네? 나 못 봤는데.
얘 핵이야.
우리 다 못 봤어.
핵이야? 봐야겠다.
어, 농후하다.
오, 굉장히,
굉장히 농후하다.
굉장히.